여러분, 만약 내일부터 당장 아무 일도 하지 않고 한 달에 500만 원씩 쓰며 평생 살 수 있다면 그 꿈을 이루려면 지금 통장에 얼마가 있어야 할까요? 놀랍게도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행복한 은퇴 공식마저 바꾸고 있습니다. 최근 뉴스와 사회 분위기를 보면 은퇴 후 노후 파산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경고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년 남성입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은퇴 리셋 트렌드와 실제 통계 및 뉴스 사례를 바탕으로 정말 아무 일도 안 하고 한 달 500만 원 쓰며 살려면 필요한 자산에 대해 현실적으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노후의 통장 정말 얼마나 필요할까? 요즘 부동산 경제 뉴스만 봐도 노후 파산, 세컨 라이프 같은 키워드가 어김없이 등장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2025년 현재 중년 남성의 예상 기대 수명은 약 81세, 60세에 은퇴한다면 적어도 20년, 25년은 수입 없이 살아야 합니다. 만약 매월 500만 원을 쓴다면 연간 6천만 원, 25년간은 무려 15억 원이 필요하다는 가정이 나옵니다. 그런데 실제로 실제 은퇴자 다수는 월평균 국민연금 수령액이 120만 원 안팎에 불과합니다. 최근 뉴스 보도에서 대한민국 은퇴자 10명 중 7명이 은퇴 후 지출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는 통계도 나온 바 있습니다. 두 번째, 주택연금, 공적연금, 그리고 진짜 필요한 자산. 많은 분들이 집이라도 있으면 된다고 여기지만 최근 한국주택금융공사 발표에 따르면 7억 원짜리 아파트를 담보로 주택연금을 받아도 월 139만 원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에 국민연금을 더해도 한 달 259만 원, 500만 원에는 한참 부족한 셈이죠. 더구나 의료비, 가족 지원, 예기치 못한 경제 위기까지 생각하면 500만 원의 행복은 그저 이상향에 가까운 것이 현실입니다. 세 번째, 뉴스가 알려주는 은퇴의 진짜 민낯, 일하지 않는 은퇴 가능할까? MBC, KBS 등 시사 다큐에서는 70세, 80세까지 일손을 놓지 못하는 신중년들의 사연이 매주 나오고 있습니다. 직장 월급이 끊기고 국민연금밖에 없을 때 실질적 빈곤에 내몰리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최근 SNS 유튜브에서도 아무 일도 안 하고 은퇴했더니 고정지출만으로 월 400부터 500이 깨진다는 중장년들의 현실 고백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령층에서는 은퇴 리셋족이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은퇴 설계의 키워드 저속 은퇴와 세컨 잡. 이처럼 완전히 노동을 멈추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지만 2025년 전문가들 뉴스 모두 저속 은퇴, 즉 은퇴 속도를 늦추고 유연하게 사회활동을 이어가라고 조언합니다. 자녀 교육비, 예기치 못한 변수, 지속적인 의료비 등 노후 빈곤의 가능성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이죠. 주택연금, 국민연금, 개인연금 등 3중 안전망 마련, 지속적 지출관리, 그리고 커리어 혹은 취미 기반의 세컨 잡까지 분산 설계가 필수라고 여러 보도에서 연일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결론. 진짜 월 500만 원 은퇴가 가능한가? 현실적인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완전한 무노동 은퇴를 원한다면 인플레이션, 예상치 못한 지출까지 고려해 15부터 20억 원 이상의 자산과 국민연금, 주택연금 등 복수의 안정적 소득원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대다수 평범한 중산층에게는 꿈같은 시나리오임을 최근 뉴스와 사회 현장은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노후는 고생 끝 편한 시작이 아니라 끝없이 설계하고 준비해야 하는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나의 은퇴 적정 지출, 안전자산, 부수입 구조를 꼼꼼하게 점검하셔서 진짜 후회 없는 두 번째 인생을 맞으시길 중년 남성의 진심을 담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